쓰리디 프린팅 기술의 정밀도 향상으로 인해 기존에 제작하기 어려웠던 복잡한 형태의 제품이나 부품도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에 따라 제조, 의료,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쓰리디 프린팅 기법은 사용하는 재료나 출력물을 제작하는 방식에 따라 여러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. 가장 대표적인 쓰리디 프린팅 기법인 에프디엠은 필라멘트를 녹여 층층이 출력물을 제작합니다. 에프디엠은 다른 기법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사용하는 필라멘트를 변경해 다양한 색상과 질감의 출력물을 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시중에 판매하는 필라멘트를 이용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원하는 색상이나 질감의 필라멘트가 없으면 원하는 출력물을 얻을 수 없다는 문제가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색상이 들어간 출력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필라멘트를 갈아 끼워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. 인하대학교 권장우 교수 연구팀은 다양한 필라멘트를 원하는 비율로 조합해 사용할 수 있는 쓰리디 프린팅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. 이 시스템은 여러 필라멘트를 사용자가 지정한 비율대로 절단하여 녹인 후 출력물을 제작합니다. 이를 통해 사용자는 다양한 필라멘트를 혼합하여 원하는 색상과 특성의 제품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한 번의 작업 과정으로 여러 필라멘트의 비율을 조절하여 다양한 제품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이 시스템에는 출력이 완료된 후 자동 노즐 청소 기능이 있어 불순물이 다음 작업에 영향을 주는 것을 방지합니다. 본 기술은 사용자가 설정한 비율로 다양한 필라멘트를 혼합하여 원하는 특성의 출력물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활용하면 시중에 없는 새로운 색상과 질감을 지닌 결과물을 제조할 수 있어 새로운 특성을 가진 제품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같은 형태의 제품도 다양한 색상과 특성을 지닌 제품으로 제조할 수 있어 제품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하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 활용하여 쓰리디 출력물의 품질을 높이고 시제품 생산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